제가 제일 기가 막혀 하는 건 지금은요, 이건 얘기를 해야겠어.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권을 어떻게 장악할 거하고 용산 대통령실 있죠, 여러분. 용산 대통령실이 지, 지금 인사 다 발령 났잖아요. 어, 지금요, 여러분. 지금, 지금, 아씨, 에이, 몰라. 지금 권성동 의원이 권한대행이죠. 그리고 용산 비서실, 용산의 비서실장은 김대기님이십니다. 김대기 비서실장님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지금 당의, 당 쪽 권성동, 대통령실 김대기 이렇게 돼 있죠. 그렇게 돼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다 느끼고 계시는 거에서 지금 이 정부의 실권자는 누굽니까? 실권자? 아니, 뭐 이렇게 얘기하면 장제원 의원이잖아요. 장제원 의원입니다. 실권자는 장제원. 제가 이게 장제원 의원님을 좋다 싫다를 빼놓고 지금 다들 장제원이 짱 아니야? 막 이러고 있어. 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지금 대통령실에 문제가 많다. 오케이. 대통령실에 문제가 있으면 하나하나 고쳐나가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제 그러면 되는데 지금, 어, 대통령실과 어, 국힘을 둘러싸고 여기를 누가 장악을 하느냐를 둘러싸고 또 한 번의 권력투쟁이 발생하고 있어요. 어. 아, 이런 건 좀 알면서도 좀 모른 척해라 뭐 이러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거에 대해서 누가 어떻고 어떤 자리에 누굴 날리고 뭐 제, 뭐 재경부 라인이 어쩌고 뭐 뭐가 어쩌고 뭐 이렇게 된 거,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들 있는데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어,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지금 깐딱깐딱깐딱하죠. 삼십 퍼센트 이거, 이거 잘못하면 내 다음 주에 무너질 수도 있는 그 정도 상황까지 가는데, 요 정도로 숨이 까딱까딱 오면 그러면은 권력투쟁을 멈춰야 되잖아요. 근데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고요. 지금 니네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대통령실 니네 때문에 떨어지는 거고 당 니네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라고 밖에서가 아니라 내부에서 난리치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겠어 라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너무 커져. 나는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권성동 원내대표가 지금 권한대행을 하는 게, 아니 직무대행이죠. 직무대행하는 게 육 개월이고 지금 육 개월에 산 것도 해서 다, 다섯 달 좀 넘었는데, 아니 그렇게 하는 거로 결정이 났으면 좀 흔들지 마. 어. 흔들지 말라고. 육 개월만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뭐 이준석을 날려 보내든 뭐를 하던 아니면은 공개적으로 다들, 그럼 이준석이 직무대행 체제로 돼 있는 거 어떻게 이준석이 지금 그 당대표를 새로 뽑을 수도 없잖아, 상황이. 그러면 그냥 권성동으로 육 개월 가는 거야. 그럼 어쩌자. 그럼 누가 손 들고 아예 지금 정확히 얘기를 하든가. 우리 이거 징계 안 된다. 이 정도 징계로는 안 된다. 이준석을 아예 자르자. 이준석을 자르고 당대표를 새로 뽑자. 이준석이 스스로 물러날 생각이 없다면 잘라버리자라고 누가 손 들고 얘기를 해. 손 들고 얘기를 해야지 왜 이렇게 뒤에서 뒷작업들이야. 아니, 권, 그리고 내가 더 웃긴 거는 권성동 의원 흔들면 당대표 새로 뽑을 수 있어? 그럼 권성동 의원이 결정을 하면 당대표 새로 뽑읍시다 하면은 이준석이 나, 나 육 개월 이후에 컴백할 건데요? 그거 먼저 누가 해결을 하든가. 왜 권성동을 이렇게 흔들어대? <laughs> 이거는 제가 권성동 의원을 좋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쩌자고 이러는 거야, 어쩌자고. 그리고 지금 뭐 용산에서 인사 난맥상이 있었다. 그게 김대기 실장 탓이야? <laughs> 지금 지지율 떨어지고 뭐 그러는 거야. 아니, 김대기 비서실장이 그래도 비서실에서 제일 위에 장관급 대장이니까 그분이 최고의 책임을 진다라는 건 형식적으로는 그렇게 돼 있을 수 있지. 아니, 지금 누가, 누가 인사나 기타 등등에 대해서 김대기 실장이 잘못했다라고 누가 생각을 해. 다들 실세들이 문제면 실세들이 문제지. 문제는 그 실세들이 자기네들은 절대 잘못하지 않았다는 거야. 어? 권성동 의원도 그렇고 뭐 장제원 의원도 그렇고 여기서 이, 이게 이 새끼들이 문제야. 그러니까 내 사람으로 싹 다 바꿔버리겠어. 어? 용산도 뭐 당도 싹 다 내, 내 사람들로 바꿔버리겠어. 뭐 이러는데. 어, 그러면 난 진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용산하고 용산하고 국민의힘이 싹 싸그리 다 장제원 의원 라인으로 바뀌어버리면 그러면 일이 팽팽팽팽 잘 돌아가요? 백 퍼센트 확실해요? 아니 나는 아니 장제원 의원님이 지금 실세인 것도 알고 모두 알겠는데 그러면 내가 전면에 나서겠습니다. 내가 전면에 나서서 딱딱딱딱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못되면 책임지겠습니다. 난 그러면 브라보야. 전면에 나서서 제가 당과 당과 청와대 내가 비서실장 가고 내가 당대 당대 당대표도 내 사람 꼭 세우고 아니면 당대표라면서 비서실장을 본인이 세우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근데 왜 이렇게 늘 뒷작업을 해? 지금 이 꼬라지에서.
아, 저는 당당하게 하시라니까, 당당하게. 그러니까 제가 이준석 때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너 대선 경선 때 공정하지 않았어. 너 리더십 없어. 다 무너졌어. 공론화해서 누군가가 손들고 공론화해가지고 뭐, 뭐 이렇게 로비 받았지 이런 게 아니라 대선 때 있었던 거에 대해서 사후 평가를 하면서 누군가가 손들고 이준석 당신은 리더십이 붕괴됐어. 물러나는 게 맞소라고. 그걸 그렇게 대놓고 공론화를 하는 인간, 그렇게 손들고 공론화를 하는 사람들도 없고, 없고, 응? 없었고, 지금도 뭐가 이게 지금 난리가 났는데 서로가 서로 탓만 하면서 내가 책임지고 맡겠소. 그리고 책임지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지금 상황에서 계속 그거잖아요. 권한은 누리고 책임은 지기, 지지 않으려고 다들 뒷작업만 주고 죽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는 그렇다니까요. 저는 장제원이 만인지, 뭐 만인지상, 일인지하, 뭐 일인지하 만인지상 이런 거 좋아. 오케이. 그러면 아휴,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앉아 있는 거야. 또, 또 내가 내, 내 모가지를 걸고 있는 건가? <laughs> 아니 지금 그러면서 이제 뭐 김건희 여사 쪽 인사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어? 뭐, 뭐 김한, 이번에 뭐 김한길 어쩌고저쩌고 또 얘기 나오고, 뭐 장제원 어쩌고저쩌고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저는 환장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러면 이럴수록 저도, 저, 저도 어떤 입장이냐면 도망가는 거지. 이러다가 내가 뒤질 일 있어? <laughs> 그렇잖아요. 뒤질 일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도, 나도 자꾸 이렇게 멀리 가는 거야. 괜히 뭐 어쩌고 저쩌고 말 나오고 뭐 나오면. 그래서 저, 저 얼마나 여러분 유튜브가 얼마나 좋아, 좋아요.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말을 했는 거를 나같이 투명한 인간이 어딨어. <laughs> 나같이 투명하고 공개돼 있고. 응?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겁니다. 책임질 사람들이 책임지는 체제를 만들어야 된다. 어? 책임질 사람들이 책임지는 거고 나고. 그런 것도 나 아니야. 모두가 있잖아요. 사고가 터졌는데 더 웃기는 건 사고가 터지면 무슨 일이 발생하는 줄 아십니까? 나 아닙니다. 모두가 나 아니래. 모두가 나 아니면 어떡해. 응? 응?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 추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그럼 조직이 아니지. 모두가 다 뭔가의 권한을 행사했고, 음, 그거 해놓고 내가 형이, 형이 한 거야. 이렇게 했다가, 그렇게 했다가 뭐가 잘못되면 내가 한 거 아닌데요? 그 인사 나 관여되지 않은 건데요? 이런 식이면, 이런 식이면, 이런 식이면 돌아가겠어? 응?
그리고 또 더 웃긴 게 있어요. 더 웃긴 게 뭐냐면, 제가 보니까 이 좌하고 우하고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좌들은요, 좌는요, 진짜, 진짜 대중이에요. 진짜 대중이란 건 뭐냐면, 정치권에서 어떻게 어떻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 정치적 연출이나 이런 게 뭐 어디서 들리는 얘기를 들을 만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김대, 뭐 김대중이란다. <laughs> 김어준이 어떻게 어떻게 떠들면은 그거에 선동돼서 그냥 우쭈쭈 우쭈쭈 그런 사람들인데요. 우파는 그게 안 돼요. 왜냐고요? 왜냐하면 여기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제가 만나서 이제 우파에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이요. 일명 뭐 교수님, 변호사님, 뭐, 뭐 이런 분들 해가지고요. 급이 있어. 그리고 자기 친인척 중에서 어디 빨대가 있잖아요. 좌파, 좌파에서 설레발 치고 다니는 사람들은 빨대가 없는데, <laughs> 정치권에 빨대가 없는 상태에서 막 활동하다 못하고 하고 다니면 소영웅주의자들이 정말 많은데, 이 우파 쪽은요, 여러분, 뭐 재벌집 분도 계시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반 시, 시청자나 일반 대중이 아니라 진짜 빨대가 있는 거야. 그리고 그분들이 이게 또, 죄송합니다. 그분들이 이걸 좋아해. <laughs> 이걸 좋아해서 저한테 또, 아니, 나 좋아, 저한테 전화해 주신 분들 사랑합니다. 저 진짜 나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유, 유쌤, 이거 들어봤어요? 하고 얘기를 하면서, 아, 네. 특히 누나들 사랑해요. 진짜 누나들도 있잖아요. 누나들도 이거, 이거 못 참아. 그래서 들려오는 얘기나 이런 게 풍문이나 이, 이런 게, 그래서 보면, 확인하면, 어, 너 어떻게 알았어? 나한테 그런 사람들을 보면, 너 어떻게, 너 어떻게 알아? 응? 그래서 이쪽 바닥에서, 그러니까 좌파는 선동을 해서 대충 넘어갈 수 있지만 우파는 우파 대중을 상대로는 여러분 태극기 부대 아니야, 태극기 부대도 아니더라고. 태극기 태극기 부대도 상당히 빨대가 많고, 태극기 부대 중에서도 그게 갈려야 돼. 빨대 없는 태극기 부대와 빨대 있는 태극기 부대를 좀 가려야 돼. 응? 서로 노는 물이 또 다르거든. 응? 뭐 완전히 막 승질나신 분하고 뭐 옛날에 대기업 뭐 회장 하셨고 이랬던 분들은 또 거기서만 도는 또 얘기들이 또 달라. 아, 아니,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그러니까는 그 우파는 보니까 눈 가리고 아웅이 안 돼요. 눈 가리고 아웅이 안 돼서 이게 그래서 우파 정치가 훨씬 더 힘들어. 내가 봤을 땐. 좌파는 여러분 우쭈쭈 우쭈쭈 하고 선동하면 끝인데, 우파는 선동으로만 이게 지지자들이 되지가 않아. 보니까 이게 상위 일 퍼센트 지지자들이라는 게 상위 일 퍼센트 지지자, 그리고 또 이제 뭐 밑에 뭐 대중 저변이 있지만 이 상위 일 퍼센트의 사람들을 지지자로 갖는다라는 것 자체가 아이고야 피곤한 일이야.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어, 국민의힘 여러분들이나 뭐 윤핵관 여러분들이나 눈 가리고 아웅 해봐야 소리 다 새어나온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뻘짓하지 말고, 뻘짓하지 말고 전선으로 달려가시라. 대우조선 공권력 투입 시사 이럴 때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대우조선에 대해서 현장, 현장 여론 파악하고 여론전하고 일할 일 하는 사람. 아니, 윤핵관이 가서 저런 거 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가 박수치지. 윤석열의 핵심 관계자라고 해놓고서 어딜 가서 사 차 산업 현장 가서 얘기를 듣고 대통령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직책도 없고 모두 없으면서도 지금 어? 다들 그렇게 돌아다니고 그러면서 얘기 듣고 있고 뭐, 뭐 청년의 얘기를 듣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 저 사람 실세고 측근인데 저렇게 낮은 자세에서 저렇게 돌아다녀? 브라보 하지. 응? 근데 권력투쟁만 하잖아, 실세들이. 그러니까 욕을 먹는 거죠. 아야, 이놈의 징그러운 권력투쟁. 이거 대통령이 가름맛 하지 않으면 끝도 안 나겠어. <laughs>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